대학교라든가 사회 진출에 있어서의 선택 부분은 어쩌면 일생을 좌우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만큼 어떤 선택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그런 정보를 토대로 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희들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진로진학센터를 만들어서 도움을 드려왔는데 앞으로 이 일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확대해서 할 수 있도록 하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